엠십육이 많이 보이네. 코인 한번 타도 되경. 엠십육 치킨시 일송.
원송? 일송?
엠 십육 치킨시 기립박수.
기박 좋아요.
한 송이 받고 오바추.
<laughs> 갑자기 이렇게 판이 커져요. 앞으로 이제 단위를 바꿔야 되겠습니다. 한 이십 바 정도 걸리면 이제 일 엔진 오일. <laughs> 아 진짜 딱지 그지같이 안으로 언더로 치네.
기립박수 영상 찍어서 투게더에 올려주세요.
와. 와 진짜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차 이거.
그럼 말 나온 김에 일엔 진호일로 올려볼게 형.
아 안 돼요. 너무 많아요. 나 그렇게 많지 많, 많게 바라지 않아요. 어, 사람 있다. 봇인가? 이거 봇 아닌 것 같은데? 아 이게 봇 나고 나서 이거 희한한 놈 잡으면 흐름 흐름 끊겨요. 아이 봇이 괜히 나왔어. 잘못 나왔어 이거 봇. 잘못됐어요. 아 진짜 짜증나. 맨날 겜 탓이라고?
에라이 이거나 먹어라.
야, 이거나 먹어라.
오! 아 스크스 쓸까? 요즘 스크스 소리가 좋던데? 스크스 쓰지 마. 스로리? 스로리! 항나도 이거 버려야겠다. 이거 트렁크로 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 아니 스크스가 이게 사운드가 바뀌어가지고 좀, 제, 좀 좋다니까? 이게 좀 치는 맛이 있어요. 딱, 탁, 탁, 그, 탁, 탁, 그 치는 맛이 있어요. 괜찮아. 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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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! 이 엠 십육 맞아?
가죠.
통 십육 코인 타 씨 십구.
아씨, 어딘지 모르겠어. 오빠 미안하다, 졸라 미안하다. 진짜 뻥 안 차리고 잘할게, 잘할게. 그냥 갈게, 그냥. 그냥 갈게, 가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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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B.
이거 가야 돼요. 원, 나 원 이런 것도 오랜만이야. 이 시간 좀 걸렸네. 아! 오늘은 막어! 이 새끼 투, 투쿠션 조지네. 봤어요? 이게 엠십육이에요.
B.
방금 오른손, 두 번째는 왼손. 열 명. 음. 아, 이거 성당 별로야. 아, 이거 성당 별로예요. 진짜. 이게 내 느낌에.
너와 나 지금 여기에.
요맛! <laughs> 아꾸.
아, 여기 발소리 났어요. 어? 저?
App.
나 봤나? 교회 말고 갈 데가 있나? 저도 알았습니다. 형제자매님. 어머 씨발 좆됐. Get the fuck out here guys, please please. 으. Jesus Christ. 지금 몇 킬이에요? 칠 킬입니다. 치킨 먹게 해주세요. 엠십육입니다. 아, 얘 요쪽에 있나봐. 아니야? 있습니다.
그러면 바로 반속, 반속을 바로 잡는다. 헤드라인 잡았다. Jesus Christ. 제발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던 아버지! 에프이 한번 존댓다. 구...